팬택은 팔 일 본사 알앤디 센터에서 프리미엄 스마트폰 베가 아이언 투를 발표했습니다. 팬택 베가 아이언 투는 이전 모델의 장점은 그대로 계승하면서 본체 성능, 편의성 면에서 대폭 향상됐습니다. 디자인 면에서는 우선 이전 모델처럼 주변부를 금속 테두리로 둘러싸 고급스러운 멋을 더했습니다. 돋보이는 점은 가장 많이 쓰이는 홈 버튼을 물리적인 키로 구현했다는 점입니다. 씨피유로는 퀄컴 스냅드래곤 팔백일 프로세서, 모니터는 오 점 삼 인치 풀 에이치디 해상도 디스플레이, 내장 메모리가 삼십이 기가바이트로 굉장히 넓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본체 램 역시 삼 기가로 현존 스마트폰 가운데 가장 높은 수치를 자랑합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풀 에이치디 해상도로 밝기와 선명도 면에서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운영체제는 안드로이드 사 점 사 점 이 킷캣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팬택 베가 아이언 투는 천삼백만 화소 카메라를 장착했습니다. 이 카메라에는 광학식 흔들림 보정 기능이 장착돼 어두운 곳에서 흔들림 없는 사진을 만들어줍니다. 최신 스마트폰에 어울리게 팬택 베가 아이언 투는 유에이치디 해상도 동영상 촬영 기능도 지원합니다. 팬택 베가 아이언 투의 명칭, 아이언은 금속이라는 의미를 지녔는데요. 이 제품의 둘레에는 endless metal 재질이 둘러져 있습니다. 이 endless metal은 디자인 요소를 살려줄 뿐만 아니라 디엠비 안테나 역할을 겸합니다. 본체 뒷면 배터리는 탈착식으로 용량이 삼천이백이십 밀리암페어로 높습니다. 이처럼 높은 본체 성능을 지닌 베가 아이언 투지만 본체 두께는 칠 점 구 밀리미터, 본체 무게는 백오십삼 그램에 불과합니다.